이번 시간에는요, 식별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바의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요. 자바의 식별자의 정의와 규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예약어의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식별자의 정의에 대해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자바 프로그램을 작성하다 보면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변수라는 게 있는데요. 자, 변수라는 것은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값을 담아놓는 기억 공간을 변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기억 공간은요, 하나만 존재하지 않고 굉장히 많이 존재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공간에다가 이름을 붙여서 접근할 수 있게끔 하게 하는 것이 바로 변수의 식별자입니다. 또 이 공간에 접근하기 위해서 지어준 이름, 이러한 이름을 가리켜서 식별자라고 부르고요. 이 이름을 개발자가 지어주게 됩니다. 또 클래스라는 게 있는데요. 자, 프로그램 내에서 독립적인 기능 단위를 말합니다. 자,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이름이 있어야만 하고요. 자, method, 클래스 내부에 있는 기능의 단위, 이런 기능의 단위를 method라고 부르고요. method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이름이 있어야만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신 변수, 그 다음에 클래스, method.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알고 계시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변수와 클래스 그리고 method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별자는요, 프로그램에서의 기능, 자, 여기서 말하는 기능은 클래스 혹은 method 등을 의미를 하고요. 데이터 저장 공간, 자, 이 부분은 이 변수를 의미를 합니다. 이 데이터 저장 공간을 각각 구분하기 위해서 개발자가 지어주는 이름, 요거를 가리켜서 식별자라고 부릅니다. 즉 어떠한 기억 공간이라든가 어떠한 기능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개발자가 붙여준 이름, 이러한 이름들을 가리켜서 식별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이름 짓는 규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발자가 자바의 식별자를 만들 때는요, 다음과 같은 규칙을 따릅니다. 자, 먼저 식별자의 길이에 제한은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길게 작성을 하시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기억 공간이라든가 그 기능을 사용을 할 때 그 문장을 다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오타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첫 글자는 반드시 영문자 혹은 언더바 혹은 달러로 시작을 해야만 합니다. 자, 대소문자를 구분을 합니다. 자, 소문자 ABC와 대문자 ABC는 서로 다른 걸로 구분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식별자를 하나의 프로그램 내에서 소문자 ABC와 대문자 ABC를 같이 쓴다 라고 하신다면은요, 개발자가 입장에서 볼 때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이름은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클래스명을 작성할 때는요, 첫 글자를 반드시 대문자로 해주는 것이 관례입니다. 자, 변수명 그리고 method명을 작성할 때는 첫 글자를 소문자로 해주는 것이 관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시다가요, 첫 글자가 대문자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다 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은 클래스 이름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첫 글자가 소문자로 시작할 경우에는 변수이거나 method이거나 라는 거를 구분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바는 유니코드 기반의 언어이므로요, 식별자를 한글로 사용해도 됩니다. 하지만 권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예약어는 식별자로 사용할 수 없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약어라는 거는요, 자바에서 이미 사용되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자바 언어에서 이미 정의돼서 이 단어들은 어떠한 의미로 사용을 한다 라고 이미 정해져 있는 것들, 그러한 단어들을 예약어라고 부르고요. 예약어는 단어 하나하나가 이미 뜻이 정해져 있어서 식별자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래 보시면 예약어의 종류가 이렇게 표에 나오는데요. 이러한 예약어들은 자바 공부를 하면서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정의 보겠습니다. 자, 자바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요, 개발자가 지어준 이름을 식별자라고 부릅니다. 자, 식별자는 어떠한 대상을 구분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이름이고요. 식별자는 이름 짓는 규칙이 있어서 반드시 규칙을 따라야만 합니다. 또한 예약어는 식별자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식별자와 예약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자바 프로그램을 공부를 하면서요, 자, 굉장히 많은 식별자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식별자를 이름 짓는 규칙이라든가요, 뭐 이런 내용들은 앞으로 예제를 만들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